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하나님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 절 그리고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같이 읽어볼까요? 먼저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시작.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멘. 앉으십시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오티티의 시대를 극복하고 예배가 예배되게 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그 우리 모두는요, 오티티 플랫폼의 전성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오티티가 뭐냐? 여기 보시지만 over the top, 앞 글자를 줄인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top이라는 것이 뭐냐? Top이라는 것이 뭐냐? 여러분, 인터넷을 연결하는 티비 셋톱 박스를 얘기합니다. 집에 다 있으실 거예요. 어, 티비 앞에 놓고 연결한, 인터넷을 연결한 셋톱 박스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 한번 보여주세요, 집사님. 예, 줄친 거를 이렇게 넘겨주시면 돼요. 예, 아니요, 그 전에. 예, 예, 줄친 것만 이렇게 넘겨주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 오티티 플랫폼의 개념은 뭐냐면 일반 안테나로 과거에는 수신하는 지상파 방송이 있었죠. 어, 안테나로 수신해 보는 방송이 있었고, 또 케이블을 연결해서 보는 방송이 아니라 이제는 인터넷을 통해서 셋톱박스를 거쳐서 영상을 스트림해서 시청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지금 우리가 다 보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과거에 우리는 에이비씨, 그리고 엔비씨, 그리고 씨비에스, 그리고 폭스 이 방송국에서요, 보편적인 다수의 시청자를 대상으로 해서 다양하게, 아주 다양하게 편성된 방송을 우리가 꼽은 안테나를 통해서 시청할 수 있었어요.
또한 뭐냐면 케이블 방송국은요, 다양한 주제로 소비자에게 영상을 제공했습니다. 근데 그러나 이제는 뭐냐면, 어, 안테나 또는 케이블 방송이 아닌 미국의 각 가정에 보급되어 있는 인터넷을 통해서 이 오티티 플랫폼 컴퍼니들의 맞춤형 컨텐츠를 제공받아서 우리가 개인의 취향에 따라 영화나 드라마나 그리고 골프, 다큐멘터리, 뉴스, 프리미엄 유튜브를 우리가 시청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그래서 오티티의 세상이다 얘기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미국의 인구의 약 칠십 퍼센트가 몇 퍼센트요? 칠십 퍼센트가 이 오티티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열 명 중에 몇 명? 일곱 명이 인터넷을 통해서 유료 영상물을 시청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대표적으로 미, 미국의 유료 오티티 플랫폼이 뭐가 있냐면 우리가 다 잘 아는 거예요. 넷플릭스가 있어요. 그렇죠? 넷플릭스가 있고, 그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가 있고, 그리고 디즈니 플러스가 있고, 그리고 유튜브 프라이 프리미엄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유튜브 공짜로 보잖아요. 돈을 내고 되는 보는 유튜브도 있습니다. 유튜브 프리미엄이에요. 광고 없는 유튜브. 예, 우리 한인들도, 어, 동일해요. 영화나 드라마나 예능, 이 여러 가지 콘텐츠를 오티티를 통해서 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 한인들은 무료로 시청, 시청할 수 있는 이 유튜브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열광이라는 단어보다 아, 유튜브에 맹종하고 있습니다. 맹종하고 있어요. 아, 유튜브가 얘기하면 다 믿어. 예, 아, 결코 아닙니다. 이런 오티티 시대에 발맞춰서 교회도 이 오티티를 통해서 신앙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어야 한다고 일각에서 말하고 있어요. 이미 미국과 한국에서는요, 이런 신앙 콘텐츠를 개발을 해서 이 오티티에서 상용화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미국에서는요, 기독교, 어, 영화와 드라마들이 제작돼서, 어, 지금 주목받고 있고, 한국에서는 한번 보시다시피, 에, 라인나운 미디어 그리고 퐁당이란 이런 기독교 콘텐츠들이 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미국과 한국의 교회들이 규모는 다르지만 개교회의 온라인 사역을 통해서 주일 예배, 성경 공부, 찬양, 기도 모임, 청년 청소년 모임, 심지어는 해외 선교 사역까지 이 온라인 사역을 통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요즘에 읽, 읽은 책인데요. 교회 미래 보고서인 어, 한국 교회 트렌드 이천이십사라는 책에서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신자들을 명명해서 뭐라 그러냐면 오티티 크리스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시작! 오티티 크리스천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참 재밌는 말이에요. 오티티 크리스천.
그런데 이 지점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교회가 오티티 플랫폼을 사역의 도구로 사용한다고 다 유익만 돌아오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오티티 플랫폼을 기반으로 해서 교회가 신앙 콘텐츠를 신자들에게 제공하면 다채로운 유익이 있습니다. 저는 부정하지 않아요. 그러나 부작용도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예를 들면 콘텐츠 내용에 있어서 신앙 콘텐츠처럼 보이지만 반성경적이고 반신앙적인 콘텐츠들이 생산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방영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것을 누가 검증하고 누가 와칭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책임지고요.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런 오티티를 통해 다양한 도움을 받고 신앙 성장을 하고 그렇게 오티티에 적응하게 되면 가뜩이나 탈교회화 현상을 보이는 이 젊은 세대들이 교회의 현장 예배를 무시하게 될 경우도 우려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이 코비드 십구 시기 우리는 온라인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드라이브인 예배도 드렸어요. 예. 온라인 예배를 통해 우리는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드라이브인 예배를 통해서 많은 성령 체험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온라인 예배를 드린 교회에서 적지 않은 상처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다는 아니에요. 그러나 온라인 예배를 드린 성도들이 온라인 예배뿐만 아니라 교회 현장 예배에도 복귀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다는 아니라 그랬어요. 그리고 오티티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영적인 부작용이 생겼습니다. 어떤 부작용이냐? 예배 시간조차도 셀폰을 쥐고 예배에 집중하고 있지 못하는 현상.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배의 위기 속에 살아가고 그리고 그렇게 버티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예배에 대해 생각하고 그리고 성경적인 예배, 올바른 예배, 그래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예배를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요? 첫 번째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영광과 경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 보실까요? 예배는 하나님께 영광과 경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왜 또박또박 잘라서 얘기하냐? 이 부분이 중요해요. 하나님께 영광과 경배를 드리는 것이다. 그것이 예배다.
여러분, 예배를 어떻게 정의하십니까? 보통 넓은 의미에서, 보통 광의적인 의미에서 이런 정의를 합니다. 하나님과 그의 백성 간의 만남. 이게 공식이에요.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 간의 만남이 예배다. 그런데 저는 이 정의를 들을 때마다 아주 모호해요. 그리고 구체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목회 사역의 재발견이란 책을 쓰신 어, 그레이스 커뮤니티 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존 맥아더 목사님이 계십니다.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이에요. 장로교 목사님인데요. 존 맥아더 목사님이 이 책에서 예배를 이렇게 간단 명료하게 정의하신 적이 있어요. 어떤 거냐? 하나님께 영광과 경배를 돌리는 것이 예배다. 하나님께 영광과 경배를 돌리는 것이 예배다라는 거죠. 예배 대상이 누구예요? 그리고 예배의 수단은 뭡니까? 예배, 예배의 방법, 영광과 경배를 돌리는 것. 예, 다 나온 거예요. 여러분, 시편 구십육 편 팔 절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가지고 그 궁전에 들어갈지어다. 시편 구십육 편에서도 말씀하죠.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뭐를 돌려라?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그렇습니다. 예배는요, 어, 우리가 전심으로 창조자 그리고 구원자 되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격이 있어요. 그분의 속성이 있습니다. 그분이 행하신 일, 그분의 사역을 있어요. 사역이 있어요. 그것을 향해 찬양하고 모든 것을 그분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속성 중 어떤 게 가장 대표적일까요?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인격 중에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그렇죠? 그분은 자비로우시고 인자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긍휼하신 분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신 영원 불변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세상에 어, 그 어디 하나 하나님 같은 분이 한 분도 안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뭐요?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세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성부 하나님은 창세전 구원을 계획하셨어요. 그리고 성자 예수님은 십자가의 속죄로 구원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죽었던 영을 거듭나게 하심으로 구원을 적용하셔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죄인, 나 같은 죄인에게 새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것, 천국의 영생이 주어졌습니다. 천국의 영생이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삼위일체의 하나님은 예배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찬양과 경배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배의 중심은 곧 하나님이세요. 하나 따라 볼까요? 예배의 중심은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예배의 중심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배의 중심, 예배의 대상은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이 될 수 없어요. 우상단지가 될 수 없는 거예요. 가끔 보면요, 교회에서 아무개 목사 박사 학위 취득 기념 예배, 그리고 아무개 장로 집사 출판 감사 예배, 이렇게 드리는 분들이 <laughs> 있어요. 근데 저는 이런 모습을 보면 이 예배의 초점이 정말로 하나님께 있는가를 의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불필요 없는 예배예요. 사울의, 사울 왕처럼 자신의 기념비를 하나님 앞에 세우는 것과 같은 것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 한 분이 계신데요. 바로 이재철 목사님이십니다. 이재철 목사님이에요. 목사님 백 주년 기념교회에서 은퇴하실 때 퇴임식이나 이취임식 같은 일체의 행사도 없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자신을 철저히 잊어달라. 이런 고별 설교를 남기고 정든 교회를 떠나서 경남 거창으로 낙향하셨습니다. 이재철 목사님은 과거 제 기억으로는 서울에 있는 정신여고에서 주님의 교회를 개척해서, 어, 개척해서 삼천이백 명 정도가 모이는 그래도 성장한 교회로 다 자리 잡게 하셨는데 십 년 만에 교회를 떠나셨어요. 그리고 스위스 제네바 한인교회에 사역하셨고, 그리고 백 주년 기념교회에서도 교회를 든든하게 세우시고, 어, 자신의 기득권을 내려놓으시고 그냥 교회를 떠나셨습니다. 저는 이재철 목사님의 이, 이런 뒷모습을 보면서 영광과 찬양의 대상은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위대한 지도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것. 결코 인간은 예배의 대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큰 영적인 교훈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만이 예배의 중심이세요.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약 성경에 보면 예배라는 의미의 헬라어 단어가 대표적으로 두 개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몇 개?
두 개, 두 개입니다. 자, 하나는 뭐냐면 프로스쿠네오, 프로스쿠네오라는 단어예요. 자, 그런데 이 단어의 뜻은 뭐냐면 겸손히 절한다라는 것입니다. 겸손히 절한다. 또 다른 하나는 라티루오, 라티루오라는 단어입니다. 이 뜻은 뭐냐면 영광을 돌린다라는 거예요. 영광을 돌린다. 그러니까 이 두 단어가 가지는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께 경배하고 영광을 돌린다는 것입니다. 그게 예배라는 거예요. 그게 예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의 일차적인 목적은 뭐냐? 내가 하나님께 은혜 받는 게 아니에요. 나의 만족을 위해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볼까요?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예배를 통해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인가 주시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받으려고만 해요. 받으려고만 해요. 물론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십니다. 예, 우리의 갈, 영적인 갈급함을 채워주시고 기도를 응답해 주세요. 들어주십니다. 그런데 이런 기대 심리가 너무나도 앞서면 예배는 기복적인 성격이 된다는 거예요. 기복의 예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굽함과 뭐가 다를까요? 그러나 예배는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라는 것. 그렇다면 여러분, 예배의 중심이 되시는 하나님께 뭘 드릴 수 있을까? 뭘 드릴 수 있을까? 우리가 뭘 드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뭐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그리스도의 풍성한 말씀대로 거, 가운데 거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더 나아가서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의 감사함으로 찬양하라고 예배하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건 뭡니까? 요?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예배를 드리고 있느냐가 진짜 중요한 겁니다. 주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느냐는 거예요. 영이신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영적 예배를 드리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받으신 예배는 무슨 예배? 영적 예배예요. 그래서 영적 예배는 예배 시간 전부터 시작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예배 시간 전에 예배당에 나와 기도하며 예배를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적 예배는 반드시 기도로 준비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예배의 성공자들은 예배 전 기도하며 예배를 준비해요. 예배 전에 예배당에서 담소 나누지 않습니다. 예배 전 예배당에서 시끄럽게 하면 나는 뭐예요? 예배를 방해하는 방해꾼이 되는 거예요. 예배 십 분 전 내가 예배당에 아닌 다른 장소에 있으면 그것은 내가 예배의 실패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용한 기도 가운데 오늘 드릴 예배에 주님의 임재를 소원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영적 예배자의 영적 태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드리고 싶은 영적 예배, 이걸 저해하는 습관성 질병이 있다고들 말을 해요. 목사님들이 그러더라고요. 하나는 뭐냐면 예배 드릴 때 습관성 주보 탐닉증을 갖고 있는 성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거냐? 예배가 시작되면 의뢰 쫙 주보를 쫙 보면서 예배 시간에 주보에 헌금 명단에 제가 있는지 없는지 먼저 탁 확인하고, 그리고 주보 맞춤품도 맞춤법 있죠. 검사하고 애꿎게 주보에 낙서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배는 안 드리고 말이죠. 또 하나는 뭐냐면 습관적으로 예배에 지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어, 모든 예배에 한 삼 분이나 오 분 그렇게 꼭 그렇게 늦는 분이 계세요. 예, 우리 교회는 없어. 절대로 없어. 예. 근데 <laughs> 삼 분, 오 분 늦는 분이 계십니다. 근데 뭐 또 어떤 분이 있냐면 습관성 재, 재발 저림증 갖고 있는 성도들도 있대요. 목사님이 의도하지 않았는데 자신이 찔리는 설교를 하면 나를 또 목사님이 씹는군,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다라는 거죠. 이런 증상들은 우리의 영적 예배를 방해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예배의 부정적인 요소를 우리는 반드시 극복해야 된다. 반드시 극복해야 된다. 그래야 이제 영적 예배의 성공자가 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우리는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할까요? 첫 번째는 예배는 뭐요? 하나님께 영광과 경배를 드리는 것이다. 이건 굉장히 중요해요. 두 번째, 예배는 교회에서, 교회에서 신앙 공동체와 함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배는 교회에서 신앙 공동체와 함께 드리는 것이다. 여러분, 어, 코비드 십구가 낳은 새로운 현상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floating Christian의 등장입니다. Floating Christian의 등장이에요. 이 floating Christian의 의미는 뭐냐면 붕 떠 있는 크리스찬, 그리고 여기저기 떠도는 크리스찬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전통적인 신앙생활에서 벗어나서 온라인상에서 주일 예배 드리고 온라인상에서 여기저기 찾아다니면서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하는 신자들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이게 코비드 십구로부터 시작되는 그리스도인들의 현상들입니다. 일부의 현상도 있겠죠.
교회학자들은 이런 현상이 앞으로도 계속 확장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교회는 온라인 사역을 축소하지 말라 그래요. 오히려 이분들을 위해서 온라인 사역을 강화해야 할 것을 우리에게 주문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신자들은 주일 예배마저도 온라인상에서 영상을 보며 일 인 예배를 드리는 고독한, 외로운 floating Christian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반대로 뭐를 얘기하냐면 우리에게 한 명이 아닌 신앙 공동체와 예배를 드릴 것을 교훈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또 하나의 본문이죠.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도 나도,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여러분, 두세 사람의 성도가 모인 곳에 뭐요? 주께서 그들 중에 임재하실 것이다 약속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아니에요. 한 사람이 아닙니다. 몇 사람? 두세 사람이 모인 곳이라고 말씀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한 사람이 아닌 두세 사람의 거듭난 성도들이 모여 예배를 드리면 주께서 그들 가운데 임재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직하게 한번 고백해 볼까요? 우리 코비드 시기에 우리는 일 인 예배를 드렸어요. 그렇죠? 일 인 예배로 온라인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가 온전한 예배를 드렸다 생각하는 사람들, 어, 여러분 오른쪽 색, 아, 엄지 발가락을 살짝 들어보세요. 없잖아. 다 없어. 안 보이니까 없어. 예. 여러분, 처음에는 예배 시간 되면 참 깨끗이 씻고 어, 깨끗이 차려입고 정신 차리고 예배를 드렸어요. 그래서 너무 감격이야. 아, 우리 목사님 유튜브에도 나오네. 신기하다, 신기해. 아, 뭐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요. 시간이 지나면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예배 시간이 지났는데도 일어나질 않아. 그리고 불량한 복장을 하고 불량한 자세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잠도 깨지 않아. 어떨 때는 이렇게 부시시한 얼굴로 눈곱을 떼가면서 영상을 바라보기만 해요. 예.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고수가 아닌 이상 일 인 예배는 참으로 어려운 예배예요. 너무나 어려운 예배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일 인 예배는 너무너무 어렵다. 예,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아멘이시죠? 그런데 여러분, 공동체가 함께 드리면 뭐가 돼요? 서로 서로에게 격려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예배에 집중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경험해 보니까 공부하다 보면요, 집에서 난 공부해 그러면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집에서 졸면서 집중 안 되면서 냉장고나 왔다 갔다 하면서 엉덩이가 들썩들썩거리면서 그러잖아요. 근데 여러분, 학교에서 함께 친구들과 도서관에서 공부하면요, 서로가 서로가 경쟁이야. 막 눈을 붉히면서 막 그럼 서로에게 격려받고 공부에 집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같은 원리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함께 서로가 격려하며 예배를 전심으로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 인 예배는 위험하다. 일 인 예배는 위험하다. 어떤 분이 이렇게 또 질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긴 편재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교회 아닌 다른 곳에서 예배 드려도 된다고. 예. 예. 맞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어디에서나 계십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디에서나 우리가 예배를 드려도 돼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편재하신 분이시기에 장소를 불문하고 우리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시지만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은 또한 어떤 장소를 구별하셔서 그곳에 자신의 거룩한 영광을 집중적으로 계시하고자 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이걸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구약시대는 성막에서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이후 성전이 지어질 때는 예루살렘 성전에 나타나셨습니다. 신약교회는 어디예요? 예루살렘 교회, 그리고 어, 각지로 흩어졌던 가정교회, 그 우리 주님의 임재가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코비드가 닥쳐와서 온라인 사역을 옹호하는 분들은요, 하나님께서 교회만이 아니라 각 처소에서 예배 드린 것도 귀중한 예배다라고 강조하시는데요. 뭐를 빼먹었냐? 교회 현장 예배의 강조성을 뭐요? 무시해버리셨어요. 그 얘기는 끊어놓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현상들이 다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기본적으로 예배는, 기본적으로 예배는 교회에서 성도들과 함께 드리는 거예요. 그것이 기본이에요. 여러분, 기본도 안 됐는데 각지에 흩어진 성도의 처소에서 예배를 드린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게 기본이 되고 부차적으로 우리의 처소에서 일 인 예배를 드릴 수 있어야 돼요. 이것이 정답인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성경적인 예배, 올바른 예배를 드릴 우리에게 찾아오는 축복은 뭔가라는 거죠.
우리가 그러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귀한 축, 예배를 드린다면 어떤 축복이 우리에게 돌아오는가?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 예수님은 두세 사람이 예배에 드리는 곳에 당신이 거기에 임재할 것을 말씀하시는데요. 미래형이 아니었어요. 영어로 보면 현재형입니다. I will이 아니라 I am으로 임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에서 올바른 영적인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에게 예수님은 뭐로 임하신다? I am. 지금 함께 하시는 거예요. 지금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모두는 예배를 드릴 때 뭐냐? 예수님과의 영적인 만남에 초점을 둬야 돼요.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예배를 드리는 거 아니야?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내가 예수님을 만나야지. 예수님의 만남에 초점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거예요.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합시다. 예수님을 찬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하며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예배 드리고 난 다음, 예배당에서 나간 다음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삶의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가 또한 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런 예배를 우리가 드릴 때 우리는 기도하는 기도 속에 주님을 만날 수 있어요. 우리가 찬양하는 시간 속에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드리는 순간 헌물을 받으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어요. 말씀이 선포되는 그 시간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삶의 예배가 되는 순간 우리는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 주의 임재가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전심으로 예배 시간에 찬양하세요. 힘이 없다고 지쳤다고 찬양할, 찬양을 게을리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왔으면 찬양을 전심으로 하세요. 그리고 주님의 임재가 느끼도록 깊은 기도의 시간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주의 임재가 느끼도록 나의 사랑을 주님께 드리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임재가 느끼도록 그분의 말씀 속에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렇다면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 여러분은 모두가 예배의 승리자로 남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